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붓홍을 좋아하시는 일하는 용형님께서 저한테 설 음식을 해주시겠다고 이렇게 초청을 한번 해보게 됐는데요. 과연 오늘 어떤 음식을 준비해 주실지 저와 함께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용형님 들어와주세요. <laughs> 어, 잘하는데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에서 요리하는 사람 일하는 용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쫀득이 방송에서 이제 많이 나오셨죠?
그렇죠.
그리고 뭐 요리 같은 것도 해주셨고 뭐 딴 것도 하신 것도 있나요?
거의 요리밖에 안 했죠.
아, 거의 요리만.
그 요리 one tool.
이제 사석에서 뵀는데 가붓홍을 좋아하신다고 해가지고
아, 네네. 가붓홍님이 약간 그 특유의 말투가 있잖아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막 아무튼 님들, 아, 아 여러분들, 어?
에, 에, 아무튼 그런. 근데 저는 사실 그런 리액션보다 이분이 막 얘기할 때 따지고시 들어가는 그런 말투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니 님들로 시작해요.
예. 아, 아니 님들.
아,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들어보세요 이러면서 들어가잖아요.
<laughs> 그러 그러니까요.
아, 그러네. 우리 용순과 용형이 모였네요.
아, 진짜 이름이 용순이에요?
예, 예, 저 용순 더블 용이네.
네네.
용용이네요. 우리 쌍용군단.
와.
와, 더블 드래곤.
오, 더블 드래.
아, 더블 드래곤. 그지 그지 더블 드래곤.
옛날에 더블 드래곤이랑 그, 그 조그마한 그 고전 게임도 있었어요.
그 고전 게임 이거 이거 맞아요.
그 둘이서 싸우는 거.
더블 드래곤. 테이블이 아주 적절한데요?
네.
오, 그러네.
테이블의 상태를 보아하니 마술이라도 보여주시는 건가요?
제가 딴 맛으로 못하고 음식을 맛있게 하는 맛으로는 할 줄 알아요.
근데 되게 의외인 게 이게 카메라에 딱 적절하니까 유희왕 한 판 떠도 되겠어요.
어? 유향할 줄 아시나요? 저도 유향을 좀 했거든요.
<laughs> 그 듀얼을 해도 될 것 같은 판인데 이게?
그러니까요.
네, 딥다크하게 한번 준비해봤고요.
네.
자, 오늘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도마도 챙겨왔고요.
오,
병신을 만들어주는 칼도 챙겨왔어요.
오, 마체테까지.
이게 제가 한우 사골로 왜 직접 끓인 오늘 요건데 이건 나중에.
아, 직접. 오, 나이스, 나이스. 오, 과정이 뭐 어떻게 되나요? 무슨 요리인가요 오늘?
오늘 만둣국입니다.
제일 좋아요.
아, 진짜요?
네, 만두국. 제 군대 전역모에도 만두 사 인분이라 써있어요.
아, 진짜 만두를 좋아하시는 건가? 오, 음.
얼굴이 커가지고. <laughs>
이거 두부예요. 두부 반모를 갖고 왔고 두부랑 동량으로 돼지고기, 돼지고기 간 거.
와, 고향만두 게임같이. 제가 그럼 오늘 먹고 나서 <coughs> 그거 하면 되나?
아, 예, 그거 알죠.
그거 알아요? 고향만두 게임? <laughs>
그 고향만두 성공하는 법이 그 고향만두 그 봉지 판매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 뒤에 레시피가 있어요.
아, 그거대로 하면 돼요?
예, 그거대로 하면 돼요.
오, 그럼 잘 만든 게임이네요?
예.
아직 잘 만들었는데?
아니, 그거 고향만두 홍보 게임이라니까요?
아, 그래서 고향만두구나.
예, 육군 출신이시죠?
네.
전 해군 출신입니다.
아, 다행이에요.
예, 예, 되게 보기 좀 힘들죠?
뭐 따흐흑만 아니면
아, 누구지? 뭐, 뭐지?
그런 게 있습니다.
후추?
악에 물든 분은 아니네.
아, 악에 물들진 않았죠.
네. 오, 말씀을 하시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이렇게 고향만두 레시피만 이렇게요.
네. 그렇죠.
칼도 한번 구경해봐도 되나요?
아, 네네네.
오, 자, 조심스럽게 들겠습니다. 오, 시-, 근데 신기해요. 야, 이거 그 약간 도살자 그거다. 신선한 고기.
예.
<laughs> 좁은 공간에서 컨트롤이 훌륭하시네요.
Fresh. 아, 이게 다 쫀득이가 저를 이렇게 만들어준 덕이죠.
<laughs> 그죠?
쫀득이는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아, 여기는 이제 오늘 두 명만 있는데 거기는 사람이 많이 오니까.
그니까 거기가 넓은데 많아요, 사람이. 막 뒤에 피규어 있잖아요, 막.
그러니까.
여기 로니콜먼밖에 없단 말이죠.
아, 로니 콜먼 라이브 베이비.
와, 완전 가붓홍 매니아시네 그냥.
아니요, 저도 저는 로니 콜먼 원래 원래 좋아했어요.
아, 원래 좋아해요?
저도 옛날에 운동 출신이라.
아, 그거까지 하셨구나.
에, 에.
순식간에 고향만두가 두 개가 그냥 아콘이 제작됐고요. 압도적인 힘으로 아콘과 바카콘 <laughs> 두 개의 만두 재료가 완성됐습니다.
만두 쉽게 빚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한 숟갈 퍼요.
네.
이 긴 쪽으로 이렇게 접어야 돼요. 긴 쪽으로 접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쪽 테두리에 물을 넉넉히 바르시고 얘를 가운데 살짝 누르고 그 다음에 접어요.
예.
그래야지 꽉꽉 차요.
네네네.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그리고 예, 옆으로 이제 조금씩 가면 되는 거예요.
옆으로 하나씩 눌러주면
이, 이쪽 했죠?
꿀팁이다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예요. 안 어려워요. 하나도 안 어렵죠?
리버가 됐다.
예.
네.
그럼 다 됐지?
네.
야, 군만두 먹고 싶다. 그럼 누르면 돼.
누르면 군만두 지금.
누르면 군만두. 얘를 이렇게 접는다고 생각하고 이쪽으로 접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서 가, 가운데 쭉 눌러주면 어, 우리 만두국 만두.
어, 그만두. 또아리 만두?
네, 또 아니 만두.
네. 자, 고향 만두 다음 페이지. 순식간에 만두가 탄생했습니다. 오, 가붓홍 육수.
많이 드시나요? 식사량이 어떻게 되시나요?
많이 먹어야 또 찰지지 않나? 사람들 보기에도? 배고파서.
아, 그래요?
오.
사실 이제 이게 요리의 끝이에요.
어, 이건 뭐예요? 여기? 용? 아니 무슨 특급 요리사인가? 그 요리양 비룡.
아, 이거요? 아, 이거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아, 놀랬어요. 여기 특급 요리사 마크가 그냥.
이거 국사무쌍 이 옷은 여기 등이 등이 또 간지죠 이게.
아, 그러네. 아,
제가 되게 아끼는 옷 중 하나입니다.
근데 할 줄 모르시네. 여기다가 이렇게 가리고 왔었어야 됐어.
네. 아,
밴드 같은 걸로 이렇게 가린 다음에 절 뭘로 보고 이러면서 딱 이렇게.
네. 아, 제가 다음에 해드릴게요.
<laughs> 그니까.
다음에 이 옷 말고 제가 요리사 옷에 그거 박힌 거 있거든요.
근데 그거 남이 해줘야 되는데 약간 무시받았을 때, 아니 너 뭐 돼? 이랬을 때 이분이 누군 줄 알고 하면서 <laughs> 아니 저거 특급 요리사 딱 돼야 되는데 그게 조그만한 애가 필요한데.
네. 꼭 그 조그만한 애가 이거 해줘야 돼. 그 까불까불한 애가 이분이 누군지 아시냐?
그니까 아, 용 있길래 딱 그거 생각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가리고 다니는데 그거 약간 그 기만질이 요리왕 비룡의 재미 요소잖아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가붓홍 전화 한번 해볼까요 우리?
여보세요?
예, 가붓홍 씨 다름이 아니라 요리사분이 이번엔 당신의 팬이라고.
아, 누군데요?
일하는 용형씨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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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알아요. 쫀득님 방송에서 자주 나오시는 분 아니야, 그분.
맞아요. 오늘 근데 가면라이더 블랙으로 등장하셨어요.
아니, 블랙을 하셨다고?
예.
오.
그만큼 지금 용형님이 가붓홍 씨 팬인데 한번 말씀 좀 나눠보시죠.
닌닌.
아니, 근데 이분 진짜 팬이시네? 바로 닌닌 하시네?
지옥의 만두 요리를 해주신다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아, 올컷에 지옥이 마파두부 요리를 하셔야지, 그거를.
아, 제가 또 마파두부 하나를 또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와, 기대된다.
아니 아니 잠깐만 있어. 지옥의 마파두부?
아, 그 다음에 오시죠. 그럼 지옥의 마파두부 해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해주신대.
아,
아 진짜로?
어.
아니면 한번 제 스튜디오로 오시죠, 두 분이.
어, 그럴까요? 아니 근데 이분이 오늘도 너 왜 없냐고, 너도 만둣국 같이 먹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하시더라고.
네. 아 진짜로? 이분 현실 팬도 서울신데?
어, 그러네?
이거 완전 퍼펙트 하모니 아니야?
아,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이 진...
요리는 정성으로 하라고.
그러니까 이분은 진짜 팬심이야.
<laughs>
예.
가붓홍 당신 뭔데 이렇게 팬이 많아요?
<laughs> 나도 그냥 변신밖에 안 했을 뿐인데 사람들이 뭐 이걸 나보고 어떡하라고.
그니까 왜 변신밖에 안 하는데 왜 이렇게 팬이 많어?
그 변신을 했기 때문에 좋은 겁니다.
아, 변신하는 사람이 없긴 해 근데.
<laughs>
아니 유튜브 시장에 변신하는 사람이 없긴 해.
그니까
이 유튜브 시장에 가면라이더를 푼 건 당신이야.
그니까
<laughs>
근데 또 이게 신기한 건 그게 있어요. 여자들은 안 좋아하고 <laughs> 남자들은 뭐예요? 제 이름이 딸기 백 퍼센트, 남자 백 퍼센트거든요. 지금 아직도 남자가 백 퍼센트나 있습니다.
아,
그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가붓홍 씨.
아니 이거 어이가 없는 게 뭔 줄 알아? 네, 유튜브 들어가면은 그 댓글에 누가 올렸는 줄 알아?
뭐야, 누?
부통 오빠 팬이에요. 빨리 돌아와 주세요. 근데 내가 아직도 확인해봐도 남자거든. <laughs> 어떻게든 나 부르려고 남자들이 여자로 의태까지 해서 나한테 달라붙는다니까.
<laughs>
어이가 없어갖고.
아니 웜이었네.
그런 사람들은 조심하세요.
그 웜이야 웜.
그런 사람들은
의태까지 해.
그니까.
딥다크할 확률이 높아요.
아니 누굴 속이려고?
<laughs> 아무튼 가붓홍 씨도 그럼 나중에 지옥의 마파두부 한번 먹어볼까 우리?
아 좋죠.
얘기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네, 그렇죠.
완전 우리과 감성이셔.
아 진짜로?
저도 요즘 lightweight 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다가 맞아, 노니콜몬도 하셔.
와.
아니 그러면 마파두부 먹으면서 한번 둘이 가둬놓고 저 나갈 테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그
제가 안 놔줄 거예요.
석션.
석션!
<laughs> 자, 그럼 가붓홍 씨 인사하시죠.
<laughs>
저 밥 먹게.
대고자르.
잘 보이나요?
빛이 나는데요? 영롱한데요? 오! 오! 와, 이게 진짜 육수만 먹어도 되겠는데요? 와, 신기하다. 만두 안에 있는 그 재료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크게 크게 퍼서 그런지.
이게 쫀득이의 마음을 이제 아시겠습니다.
응.
왜 용형 불, <laughs> 용형 불.
꿀 싸고 살았네. 안 드세요, 용형님은?
저는 제가 음식한 다음에 약간 좀 그 질리는 게 있어갖고 그 자주 잘 안 먹어요.
네. 아, 그거 혼자 안 해 먹어요?
저요? 아니요, 저 라면 이상 잘 안 해 먹어요.
그럼 뭐 먹어요?
라면. 아니요, 콘프로스트.
요리사 슬픈 직업인데?
<laughs> 아니, 딴 게 아니라 제가 요리를 하잖아요. 이걸 다 치워야 되잖아요, 집에서.
<clears throat> 치우는 게 문제구나, 요리는.
또 근데 또 제, 저희 제사 음식을 제가 하거든요. 그리고 김치도 지, 제가 담그니까.
개쩐다. 가붓홍이랑 결혼하시죠?
저도 여자를 좋아했어. <laughs> 아, 다행입니다.
아우, 너무 맛있다.
아, 만두가 억수로 부드럽네. 국물도 얼큰하네.
아, 그거 어떻게 딱 먹자마자 이십오 일.
입 벌려. 한 살 들어간다.
아, 감사합니다.
떡국이 아니어갖고 한 살이 안 들어가요.
아, 그러네. 완벽합니다, 님들. 완벽해요. 미쳤다.
어떻게 배부가 좀 부르시네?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와, 진짜 최고입니다. 오늘 방송 제가 한 일곱 시간 정도 했는데 배가 고팠거든요. 배달의 민족 끝났다. 와, 이게 와서 요리를 해주실 줄이야. 야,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가붓홍이랑 통화도 해보고 약간 이렇게.
네, 저도 소원을 이뤘고 이게 윈윈 아닐까?
네, 너무 좋은데요? 네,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아, 오늘 용형님께서 이렇게 저한테 밥 대접을 해주러 오셨는데 가붓홍도 보고 저도 보고 우리 방 시청자분들이랑 반다품 얘기도 해보고 소감이 어떠셨는지.
음, 네. 아, 저는 일단 가붓홍이랑 통화했던 것 자체가 오늘 인건비 받았고요. 인건비, 인건비, 인건비. 그리고 아구님도 되게 원래는 처음 우리가 봤을 때는 되게 어색했는데 한 두세 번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해서 그냥 익숙해져 버리고, 그리고 가붓홍 봤다는 거는 아구님도 봤다는 거예요.
예. 그니까 익숙해져 버렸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아구님도 팬이어갖고 저도 오래 봤던 분이라.
아, 여러분들 진짜 밥 먹는 거, 제조하는 거 두 개 다 보셔서 배고파졌죠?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고 저는 오늘 만두국 먹고 만족했으니까 만두국 오늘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아바!
봐봐.